이 상태로 풀어서 다 조진 거예요. 우린 3차 함수에 대한 특징을 다 알잖아. 숫자를 보고 느껴봐. 마 1, 3분의 1, 1. 보여? 2대 1이지. 그럼 실제 1이 여기 있었던 거야? 여기 있었던 게 아니었던 거죠. 어디 있었던 거야? 여기서 끊었을 때 이게 2대 1이니까 사실 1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숫자들을 보면서 지금 내가 상황 이해하려고 그림을 막 그렸지만 사실 이런 그림이 아니야. 그림을 수정해야 돼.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려보면 요렇게 3차 함수가 지금 있었어. 그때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3분의 1. 그러면 얘랑 만나서 생긴 여기서의 x값이 지금 1이야. 그럼 기울기가 4x라는 애는 실제 여기서의 접선이었던 거죠. 요렇게. 그리고 이 사이에 어딘가 y축이 있었을 거야. 그럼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야 돼. 마이너스 4x를 내가 그려. 걔가 어디로 가요? 극대점으로 정확히 꽂혀 들어갈 거 보여? 얘 지금 기울기가 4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값이 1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y값 몇 나와? 높이가 몇이어야 기울기가 4가 돼? 높이가 4여야 되지. 그래서 얘가 4로 결정이 돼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4인 선을 그리려면 여기서 1만큼 떨어져야 되잖아. 근데 이 x좌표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니까 실제 그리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게 될 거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낼 수도 있어야 된다.